안녕하세요. 홍갑 김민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여러분들께 제가 했던 실수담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가서 한 1년, 뭐 1년 반 정도 됐을 때 했던 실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우리 이제 소위 얘기해서 시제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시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 우리 잘 알고 있는 종류 중에는 뭐 현재, 과거, 미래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우리 이제 과거 시제라고 해서 지나간 거에 대한 표현하는 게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실수를 했냐면, 그 버거킹, 이제 제가 잘 가는 버거킹에 가서 햄버거 주문을 하고 받아서 제가 조금 더 거기다가 케찹을 뿌려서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바 테이블에 가니까 거기 뭐 케찹도 있고 머스터드도 있고 핫소스 통도 있고 뭐 napkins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그 바 테이블이 있었는데, 자, 거기서 이제 제가 케찹을 이제 뿌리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그 커다란 통인데 그게 이제 뭐가 어떤 건지 써 있지는 않았고 뭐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는 게 이제 케찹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 하나에 서가지고 그거를 이제 뿌리기 위해서 이렇게 펌프 같이 돼 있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다행히 이제 거기 그 안에 그 내용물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나오지는 않았는데, 제가 빨간 게 나오는 통 앞에 서가지고 그걸 이제 막 펌프질을 하려고 하니까 옆에 있던 미국 친구가 모르는 사람인데 친절하게도 저한테 그랬던 거죠. 이제 제가 다행히 뭐 그 얘기는 어떻게 알아들었어요. 뭐라 그랬냐면 저한테 야, 그거 케찹 아니야 그랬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미국 사람들은 그 매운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매운 걸 그렇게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뭐 햄버거에다가 아니면 French fries 이런 데다가 핫소스를 뭐 이렇게 특별한 경우 아니면 뿌려서 더 먹지는 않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케첩을 더 뿌려서 먹죠. 근데 이제 저를 이렇게 보더니 친절하게 야, 그거 케첩 아닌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친구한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야, 나는 이게 케찹인 줄 알았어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머릿속으로는 이제 그렇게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제 입에서 막상 나온 얘기는 뭐라고 제가 그랬냐면 I think this is ketchup 그랬어요. I think this is ketchup. 핫소스 통 앞에서 I think this is ketchup 했던 거죠.
아, 그랬더니 저는 지금도 그 친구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는데 저를 이렇게 곁눈질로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슬금슬금 피해서 나갔어요. 그래서 저는 몰랐어요. 왜, 저 친구가 도대체 왜 저러지? 몰랐거든요. 나중에 좀 지나서 생각을 해봤죠. 왜냐하면 저는 그 친구 표정이 잊혀지질 않았거든요. 왜 그러지? 아, 그리고 나서 그 이유를 알았을 때는 정말 제 얼굴이 화끈거리고 등에서 식은땀이 이렇게 주룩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상황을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저는 케첩을 더 뿌려서 먹고 싶었으나 핫소스통 앞에 서가지고 핫소스를 제 햄버거나 French fries에 이렇게 뿌리려고 이렇게 하면서 친구가, 옆에 있는 미국 친구가 야, 그거 케첩 아니야 라는 상황에서 분명히 걔네들이 봤을 때는 누가 봐도 핫소스 통인데 그 앞에 서서 제가 I think this is ketchup. 나는 이게 케찹이라고 생각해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저를 보고 그 잊을 수 없는 표정을 지으면서 슬금슬금 도망을 갔던 거죠. 자, 이게 그 시제의 무서움이에요. 이 시제, 그러니까 현재와 과거 시제 이 하나 차이가 사람을 정상과 비정상으로 나누는 아주 엄청난 효과를 낸 거죠. 그만큼 우리가 영어회화를 처음 익히는 이 과정에서는 시제 중에서 특히 과거 시제를 잘 활용해서 응용해서 쓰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다른 예, 간단한 예를 제가 다시 드리면, 여러분들 혹시 간혹 가다가 뭐 외국 친구들, 미국 친구들 만나서 처음 인사하는 경우가 아마 있으실 거예요. 제가 항상 다른 분들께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외국 사람 만나서 인사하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자, 1번 이유, 쉽지 않은 1번 이유는 그 친구들 이름 잘 못 알아들어요. 자, 외국 친구들이 쓰는 자기들 이름, 뭐 아마 수백 가지는 될 건데, 여러분들은 미국 사람, 외국 사람 이름, 남자 이름, 여자 이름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 제 다섯 손가락에 안에 꼽을 정도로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쓰는 이름은 수백 가지인 거죠. 암만 들어도 안 들리고 천천히 얘기해달라 그래서 20번 들어도 안 들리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런 상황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된 다음에, 야, 만나서 반가워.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도 많이 배웠으니까 Oh, it's nice to meet you. It's nice meeting you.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제 잘 하죠. 그래서 뭐 인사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헤어질 때가 돼서 가야 돼요. 그래서 아, 이 말이 꼭 하고 싶어요. 야, 만나서 반가웠어. 만나서 반가웠어. 의외로 우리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나서 반가웠어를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까?
요것도 시제거든요. 처음에 만났을 때는 It's nice to meet you. It's nice meeting you 하면 되지만 헤어질 때 우리가 만나서 반가웠어 라는 의미로 얘기할 때는 It was nice meeting you 하면 되는데 요 차이를 우리가 알고 얘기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했던 실수 중에 이 시제 때문에 제가 했던 아주 화끈거리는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 다음에 제가 또 기회가 있을 때 이 시제 관련된 얘기, 재밌는 얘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